이번 주는 신제품 소식과 시장에 나타난 눈여겨볼 소식, 그리고 해외 시계 커뮤니티에 있었던 가벼운 토론 소식들을 준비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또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많았는데요. 자, 일월 셋째 주 시계 소식 출발하기 전에 신제품들부터 살펴보죠. 새해도 됐고 음력설도 다가오면서 호랑이해를 기념하는 여러 한정판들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우리 채널에서도 새 제품을 다뤄봤었는데 이게 찾다 보니까 수가 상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내용은 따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디원밀라노에서 신제품을 공개했습니다. 울트라씬 오토매틱이나 스켈레톤 등과 같은 제품들도 있는데 외관상 패밀리 룩을 유지하고 있고 또 굉장히 새롭다는 느낌은 없습니다. 근데 모듈이라는 독특한 시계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카시오에서나 볼 수 있던 아나디지 형태의 쿼츠시계고 똑같이 적용된 디원밀라노의 패밀리 룩, 또 울트라씬에 비하면 조금 두껍지만 여전히 얇은 두께, 그리고 약 사백 달러 정도의 가격이 특징입니다. 디원밀라노 시계들이 조금 클래식한 디자인 기조를 따르고 있어서 디지털 창이 조금 어색해 보이는데 독특한 시도라 느껴지긴 합니다. 그나저나 어쩔 수 없겠지만 저렇게 중구난 방식으로 위치한 버튼들 좀 킹받네요. 당장 지난주는 아니지만 비교적 최근 타이맥스에서 재미있는 신제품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큐 타이맥스 이후 약간 재미를 붙인 것 같은데 일구칠팔 데이데이트나 마린 캘리포니아 다이얼, 엘씨에이 디지털 등의 제품 등이 있고 협업 제품들도 출시되고 있습니다. 제가 눈여겨본 건 조르지오 갈리 에디션인데요. 조르지오 갈리는 타이맥스 그룹의 디자인 디렉터라고 하지만 뭐 이런 배경보다 시계 자체만 좀 보면 다이얼 전면은 루비를 제외하고는 특별하진 않지만 스트랩이나 측면이 조금 독특하고 개성이 있습니다. 디자이너 이름을 내걸었으니만큼 예쁘지 않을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미요타 구공삼구를 사용했고요. 제가 느낀 아쉬운 건 칠십만 원을 넘는 가격과 드레스워치에서는 조금 큰 사이즈인 사십일 밀리미터라는 점입니다. 타이맥스에 기대하는 가격이 아니라서 아쉽다고는 했지만 시계 자체만 보면 나쁜 가격이라 생각되진 않습니다. 또 사이즈는 다행히 가을쯤 삼십팔 밀리미터가 나온다고 하네요. 타이맥스의 새로운 시도들이 참 좋아 보입니다. 오리스에서 협업 신제품을 출시했습니다. 비크라운 포인터 데이트 체르보 볼란테 에디션입니다. 체르보 볼란테는 스위스의 유명한 사슴가죽 가공회사라고 하고 이에 맞춰서 사슴가죽 스트랩과 여행용 파우치, 카드홀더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계 자체도 세 가지 다이얼 컬러가 있고 리미티드 에디션은 아니라서 협업이 진행되는 한 구매 가능합니다. 국내 출시 가격은 약 이백삼십만 원이고요. 오리스가 지속 가능한 자원 활용 등과 같은 환경 문제에 큰 관심을 가지고 관련된 에디션을 자주 출시하기로 유명한데요. 체르보 볼란테가 윤리적인 방식으로 가죽 관리를 한다고 하는데 어찌됐든 환경과 가죽의 조합이 왠지 썩 와닿는 느낌은 아닙니다.
스와치에서도 신제품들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클리얼리 시리즈가 있는데요. 스켈레톤풍의 투명한 케이스가 특징이고 자연에서 추출한 플라스틱 소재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게 쿼츠 시계인데 기계식 스켈레톤 시계의 느낌도 살린 것 같고 또 공대 감성이라고 할 수 있는 회로나 기판이 보이는 것도 재미있습니다. 이외에도 더 다양한 종류의 스켈레톤 시리즈, 지속적으로 출시되는 스누피 시리즈, 또 다른 업체와의 협업 제품들도 출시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시계 모두 대부분 십만 원 안팎에 구매할 수 있고요. 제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스와치 시계를 차고 다니던 친구들이 종종 있었는데 어느샌가 스와치가 예술적인 감성이 좀 섞이는 것 같습니다. 저가 패션워치의 새로운 루트로 보이는 것 같고 또 좋다 나쁘다는 아니지만 일상생활에서 활용하기엔 조금 어렵지 않은가 싶은데 계속 출시되는 거 보면 수요가 꽤 많은가 봅니다. 출시 시기는 정확하지가 않지만 얼마 전에 홈페이지에 들어가 봤더니 신제품이 보였습니다. 마네 그리니치 삼십팔 지엠티입니다. 시계나 스토리에 특별함이 있지는 않지만 그래서 더 무난해 보입니다. 허드슨의 케이스를 기반으로 사용했고 제가 툴워치가 아닌 시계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도 보자마자 헉소리나게 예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색이 조금씩 다른 네 가지 모델이 나왔고 두 개는 매트한 다이얼, 두 개는 와플 다이얼입니다. 무브먼트는 에스 이십사 다시 공사오를 사용했고 두께는 약 십 밀리미터, 가격은 약 육백사십 유로입니다. 많이 한동안 큐씨나 배송 이슈가 꽤 있었는데 최근에는 조금 덜 보이는 중인데요. 생산량이 부족한 것도 하나의 이유겠지만 소소한 업그레이드를 계속하는 중입니다. 소비자와도 소통을 잘하는 편이니까 관련 이슈 잘 찾아보시면서 구매하셔야겠습니다. 제니스에서도 신제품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름이 좀 길어서 저는 그냥 루팡이라고 부를 거고요. 이 시계가 스토리가 약간 깁니다. 아주 간단히 정리하면 제니스의 전설적인 무브먼트 엘 프리메로가 탑재된 에이 삼팔사라는 모델이 육십구 년에 출시되었고 또 이 년 뒤에 일본 애니메이션 루팡 삼 세에서 에이 삼팔사의 영향을 크게 받은 이런 시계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애니메이션 속 시계를 재현해내죠. 이후 올해 이 두 모델을 반반 섞은 루팡 삼 세 세 번째 에디션이 출시됩니다. 처음 사진을 봤을 때 합성했다고 생각했을 정도로 조금 독특한 외형을 가지고 있는데 자꾸 보다 보니까 이제 예뻐 보이기까지 하고요. 제니스와 엘 프리메로에 대해선 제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될 거고 티타늄 소재의 독특한 디자인의 케이스라든지 삼십칠 밀리미터라는 좋은 사이즈, 또 종종 데이토나와 비교될 정도의 헤리티지 등이 큰 강점입니다. 이백오십 개 한정판이고 만 달러라고 하네요. 게코타에서도 신제품 판매 중입니다. 지 공일 레이싱 크로노그래프입니다. 지 공일이 반응이 좋은지 게코타에서 여러가지 베리에이션을 내놓고 있는데 초기 모델을 업그레이드한 이 세대나 또 빈티지 스타일도 출시를 했었고요. 비교적 최근에는 에스엔에스로 요구조사를 하더니 small seconds 버전도 출시를 했었죠. 그리고 최근 오리지널 디자인에 색을 추가한 새 모델을 출시했습니다.
지 공일이 사실상 모나코의 가장 저렴한 대안이기도 할 정도인데 디자인에 자브랜드 개성도 있고 선택폭이 많은 건 나쁠 일이 아니죠. 사실 저는 오리지널 디자인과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드는데 색깔 자체는 상당히 예쁩니다. 미요타 육 에스 이십일을 사용했고 이백구십구 파운드입니다. 알리에서 재미있는 제품을 봤습니다. 아이언워치라고 검색하면 나오는데 해밀턴의 머피 카피 제품입니다. 알리의 카피 제품이 워낙 많긴 하지만 이걸 재미있다고 표현한 게 해밀턴에서는 계획에도 없을 것 같은 머피 삼십팔 밀리미터를 알리에서 먼저 볼 수 있었다는 건데요. 머피가 워낙 예쁜데도 사이즈 때문에 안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카피의 순기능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스펙 살펴보면 미요타 팔이일오, 또 씨쓰리 야광도료, 백 미터 방수, 삼일육 엘 스테인레스 케이스를 사용했고 가격은 십사만 원, 십팔만 원입니다. 그리고 판매자한테 문의를 해봤더니 로고 커스텀이 된다고 하네요. 좀 웃기겠지만 해밀턴을 넣어봐도 되겠고 뭐 커뮤니티 활동명 정도를 넣는 게 가장 무난해 보입니다. 한글 커스텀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요건 추가로 물어보고 댓글 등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제품 소식은 아니고 세일 소식입니다. 예마와 스코버 안데르센이 세일 중에 있습니다. 예마의 경우는 전 모델은 아니고 이월 팔일까지 자사 무브먼트 모델, 또 리미티드 에디션, 쿼츠 모델 한 종에 대해서 삼, 사십 퍼센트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사 무브먼트 모델은 아무래도 아직 한국에서는 조금 어려워 보이고 쿼츠 모델이 눈에 들어오는데 안드레티 에디션이 할인 중입니다. 렐레그래프는 워낙 디자인이 예쁘고 마리오 안드레티라는 스토리텔링까지 있어서 상당히 매력적인 모델이긴 합니다. 논란 속에서도 저도 참 좋아하는 모델이고요. 스코버 안데르센은 전 모델이 대상이긴 한데 매일 이십이 명에게 이십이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신년 세일이라는 재미있는 형태의 세일이고 코드는 럭키 이십이입니다. 가볍게 접근할 수 있는 귀여운 제품들이 많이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재미있을 겁니다. 자, 다음은 재미있었던 한 주간의 커뮤니티 이슈들입니다. 요즘 인스타그램이나 국내외 커뮤니티에 그린 블랙베이 사진이 종종 보이고 있습니다. 롤렉스가 다이버와 그린 색상 그리고 메탈 스트랩 등의 조화를 너무 완벽히 성공해서인지 튜더에서는 이 조합을 내놓지 않고 있는데 팬들은 오래전부터 꿈꿔왔었죠. 저는 한 인스타그램에서 봤었고 반응이 아주 뜨겁습니다. 튜더가 계획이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녹색이 유행하는 최근의 트렌드에도 아주 잘 맞는 예쁜 시계입니다. 욕심 내보자면 장미 로고도 돌아왔으면 좋겠네요. 피알엑스 작은 사이즈가 사월에 출시될 거라는 루머 전해드린 적이 있는데 최근 이 루머에 대한 정보가 조금 더 다양해졌습니다. 일단 출시 시기는 삼, 사월 사이로 보이고 사이즈는 삼십오, 삼십육, 삼십팔 밀리미터 등 다양합니다만 삼십오 밀리미터가 가장 우세합니다. 그리고 그냥 작은 사이즈가 아니라 여성용으로 출시된다는 이야기가 있고요. 쿼츠 모델이 대상이고 가격은 사십 밀리미터와 같을 거라는 예상이 가장 큽니다. 색상 이야기도 추가가 됐는데 그냥 좀 쉽게 흰색, 청색, 하늘색, 그리고 녹색이 있고 금통 모델도 있습니다.
가죽 스트랩 버전이 출시된다는 썰도 있고요. 인도나 이탈리아 홈페이지에 공식적으로 정보가 업로드되었다는데 저는 암만 찾아도 못 찾았습니다. 정보들이 거의 하루가 멀다 하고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데 진짜 뭐가 있긴 한가 봅니다. 한 커뮤니티에서 미래의 시계에서 사라져야 할 포인트에 대해서 의견을 나눴습니다. 뭐 다양한 의견들이 있었는데 몇 개 나열해 볼 테니까 여러분도 들어보시면서 의견 생각해 보시면 재밌겠네요.
사이즈가 너무 커지고 있다. 줄여라. 시계의 과대 광고가 너무 심하다. 쓸모없이 방수 성능에 너무 많이 투자된다. 커브드 다이얼 의외로 불편하다. 팔리지도 않을 콜라보 제품들 만들지 마라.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aging이나 빈티지 컨셉이 싫다. 브랜드 로고가 다이얼, 크라운, 케이스백까지 세 개나 있을 필요가 없다. 헬륨 밸브 왜 필요하냐. 로즈 골드나 브론즈는 여성스럽거나 관리하기 어렵다. 세라믹 너무 많이 사용하고 있다. 나토 스트랩 없애라. 스마트 아날로그를 포함한 하이브리드 시계 누가 사냐?
같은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의견이 많이 있었는데 전반적으로 두께나 사이즈에 대한 불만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댓글들 보면서 이게 뭐가 어때 싶기도 했었고 차라리 저런 거 신경 쓰느니 모든 브랜드들이 단가 낮추고 큐씨나 잘 관리했으면 좋겠습니다. 호딩키에서 이십이 년에 시계업계에 원하는 것들을 정리해봤었습니다. 내용이 길고 저작권 문제도 있을까봐 세세한 내용을 다루지는 않을 거지만 최근 몇 년 사이에 시계와 시계 시장의 흐름을 이야기하고 있고 또 단순히 시계 단품에 대한 논의가 아닌 시계 본질과 시장 혹은 산업에 대한 큰 사이즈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길지 않고 영어가 좀 어려우신 분들은 브라우저에서 번역기가 제공되니까 요거 사용해서 보시면 되겠고 저는 되게 재밌게 읽었습니다. 특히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추가할 내용들이 더 있을 텐데 왠지 말을 아낀다는 느낌이 들었고요. 한번 보시면 재미있을 겁니다. 영상 설명란에 링크 첨부해 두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시계 소식도 정리해봤습니다. 저는 저렇게 커뮤니티 내의 이슈들이 참 재미있어서 앞으로는 신제품 소식이나 할인 소식을 조금 간단하게 정리하고 이슈들을 좀 더 다뤄보고 싶은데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네요. 관련해서 댓글 달아주시면 반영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